가축을 경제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가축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가축이 요구하는 영양분을 공급해서 생산력을 최단으로 늘려야만 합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가축의 환경과 사료에 대한 연구가 부진해서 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양 표준을 이용해 왔습니다. 농촌진흥청 축산시험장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근 우리나라에서 널리 보급되고 있는 개방계사에서 닭에게 사료로 공급해야 할 영양분을 밝혀냄으로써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어분을 쓰지 않고도 많은 양의 질 좋은 계란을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알을 낳는 닭에게 주는 사료는 그 성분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 성분이 꼭 필요합니까?
예, 닭에서 산란계가 산란을 하고 자기 몸을 유지를 하고 또는 이 정상적인 이 생활을 활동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영양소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는데 그거 다 사료로서 공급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단백질이 필요하고, 또는 뭐 계란의 껍질을 만드는 이 칼슘이라든지 또는 인이라든지 또는 각종 비타민이라든지 또 이 다른 이 광물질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다른 이 영양소들은 이 사료로서 일반적으로 부족되지 않지만은 그 중에서 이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아미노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아미노산은 이 닭의 경우에는 반드시 이 사료로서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산란용 닭에게 꼭 필요한 성분들을 우리가 현재 먹이고 있는 사료에서는 어떻게 반영시키고 있습니까?
예, 필수 아미노산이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닭의 경우에는 이 필수 아미노산이 11가지가 됩니다.
네.
그 중에서 11가지가 다 일반 사료에서 부족한 것이 아니고, 여기서 보이다시피 이게 일반 이 사료가 되겠고, 이쪽에 보이는 게 이 어분을 첨가한 이번에 개발된 이 무어분 사료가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 사료에 있어서 가장 부족되기 쉬운 제한 아미노산이 이 제1제한 아미노산이라고 그래가지고 메치오닌이 되겠고, 두 번째 부족되기 쉬운 제한 아미노산은 이 제2제한 아미노산인데 라이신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부족한 이 아미노산을 이 사료로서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제한 아미노산이 충분히 들어있는 사료를 갖다가 원료에 배합해야 되겠죠.
네.
그럼 결국 그 제한 아미노산이 풍부한 사료가 바로 동물성 단백질 사료인 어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료에는 이 부족한 아미노산을 보충하기 위해서 어분을 3%를 써가지고 요구량을 맞추는 사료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많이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겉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사료가 되겠습니다.
네.
겉으로는 보기 차이가 없죠.
그렇군요. 예. 근데 이제 이쪽은 어분을 그럼 안 넣은 겁니까?
예. 그러면은 이 어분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결국 그 제한 아미노산이 부족하게 되는데, 이 사료에는 이 어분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 어분을 사용을 하지 않고 합성 아미노산, 즉 인공적으로 합성한 이 DL-메치오닌이라든지 이 L-라이신, HCl을 첨가를 해가지고 부족한 아미노산을 보충해준 이번에 새로 개발된 사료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현재 먹이고 있는 이 어분을 넣은 사료, 이 사료를 썼을 때 어떤 문제점이 있습니까?
예, 우리나라에서 이 어분이 일부 생산이 되고 또 일부는 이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어분을 문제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어분은 이 가격이 상당히 비싸죠.
네.
원료 사료 가격을 환산해 볼 때 어분은 이 식물성으로서 이 단백질을 공급하는 대두박에 비해서 약 한 1.8배, 그 다음에 이 옥수수 가격의 약 한 4.7배, 그 다음에 배합 사료의 약 한 3.6배나 되는 이 고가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문제점으로서는 이 어분의 이 품질의 안정성이 없다는 얘기죠. 최근에는 이 어분을 이 검사할 수 있는 이 기법이 여러 가지 개발이 돼 가지고 큰 문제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도 이 일부 악덕업자들이 어분을 제조할 때 어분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값이 싼 유사물질, 즉 말해서 우모분이라든지 또는 뭐 피혁분이라든지 이런 걸 이 혼입할 이 우려가 있습니다.
가짜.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어분은 이 생선의 이 종류라든지 그 다음에 또 이 서해 바다냐 남해 바다냐 이 생산 이 잡은 이 산지라든지 또는 뭐 계절이라든지 이런 데 따라서 이 품질이 또 틀리고, 예, 그렇죠.
선도에 따라서 다르겠죠? 네.
예, 그 다음에 같은 이 생선이라고 할지라도 이 어분을 이 제조하는 이 과정, 즉 말해서 이 저 어분을 만들 때 기름을 짜게 되는데 그 탈지 방법이라든지 또는 건조 방법, 그 다음에 이 어분에 들어있는 이 소금의 함량, 염분 함량이 되겠죠.
네.
그런 데 따라서도 이 품질이 항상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어분을 사료회사에서 사용할 때 배합할 때마다 원료가 바뀔 때마다 배합표를 수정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분을 갖다가 사료에 사용할 경우에 그 어분에서 나는 이 비린내, 소위 말하는 어취라고 그러는데 이 어취가 계란에 배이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들이 이 계란을 먹을 때 비린내 때문에 계란을 덜 좋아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계란에서 나는 그 비린내가 결국은 사료에서 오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앞서 말씀 가운데 그 어분을 쓰지 않는 사료를 이제 개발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어분 대신 들어가는 그 영양분이 이제 아미노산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필수 아미노산을 그럼 어떻게 첨가를 합니까?
네, 결국 그 부족되기 쉬운 아미노산을 여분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이 부족되게 되겠죠.
네.
그 아미노산을 이 인공적으로 합성된 아미노산을 사용하게 되는데 결국 DL-메치오닌이라든지 L-라이신 HCl이라는 이 합성된 아미노산을 사용을 해서 요구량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것은 합성하기가 쉽습니까?
네, DL-메치오닌의 경우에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걸 합성할 수 있는 기술은 충분히 축적이 돼 있습니다만은 현재 저 시장성이 약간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국내에서 만들지 않고 외국에 수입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앞으로 이 무어분 사료가 널리 보급이 돼 가지고 수요량이 많아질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이 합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L-라이신 HCl의 경우에는 이 국내에서 생산이 돼 가지고 외국에 상당한 양을 수출을 하고 있는데 생산된 양의 약 한 90%는 외국에 수출하고 나머지 10%만 이 국내에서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마 여러 가지 그 화학적인 과정을 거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분을 넣을 때보다 좀 비싸게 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네요.
네, 흔히 생각할 때 인공적으로 합성된 아미노산을 쓰면은 이 사료 단가가 비싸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개발된 이 무어분 산란 사료의 경우에는 어분을 3% 사용했을 때보다 사료 단가가 약 한 1.2%가 절약이 되고, 그리고 이 무어분 산란 사료의 특징이 이 산란 기별로 이 영양 수준을 다르게 했는데, 정말 산란 초기에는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1.2%가 싸지게 되고, 산란 중기 사료의 경우에는 어분 사료보다 약 한 2.6%, 그 다음에 이 산란 말기에는 약 3.9%나 절약이 되는 그런 사료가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값은 싸다 이런 말씀이 되겠고, 그러면 먹는 양은 어떻습니까? 닭이 더 먹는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까?
예, 어분을 사용할 경우에 닭이 기호성이 좋아가지고 사료를 많이 섭취하는 걸로 돼 있는데 결국 이 사료 섭취량은 이 기호성도 중요하지만은 이 닭의 생산 능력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게 되므로 오히려 어분을 사용하지 않은 이번에 개발된 무어분 사료나 어분 사료 간에 큰 차이는 없었지만은 오히려 무어분 사료 쪽에서 약간 더 섭취하는 정말 기호성이 더 좋은 사료로서 판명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사료의 가격은 오히려 싸다. 지금 여기까지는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은 계란을 얼마나 놔주느냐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산란 능력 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예, 지금 이 보시는 이 오른쪽이 이번에 개발된 무어분 사료에서 생산된 계란이 되겠고, 이 왼쪽에 보이는 것이 일반 어분을 3% 첨가한 사료구에서 나온 계란이 되겠습니다.
네. 아, 겉으로 보기에는 차이가 없군요. 네.
예, 겉으로 보기에는 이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은 이번에 개발된 이 무어분 사료를 사용을 했을 경우에 이 한 판에 계란 한 개 정도, 즉 말해서 약 한 3% 정도의 산란이 더 되는 셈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계란이 보기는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은 이 계란의 크기를 볼 때 무어분 사료를 첨가를 급여했을 때 난중이 약 한 0.6g씩 더 커지는 결과가 돼가지고 결국 산란량이 하루에 놓는 이 계란량이 약 한 3.1%나 증가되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전국적으로 이것이 보급이 됐을 때는 그 산란량이 상당하겠네요?
예, 그러니까 현재 규모에서 이 마리수를 더 늘리지 않고
네.
지금 있는 마리수로 이 사료만 바꿔줬을 때 전국적으로 연간 2억 4,400만 개라는 이 계란이 더 정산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그걸 돈으로 환산하면은
결국 이 계란을 더 넣고 또 사료비가 싸게 먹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연간 이 79억 원이라는 이 농가 소득이 증가돼 가지고 이 산란계 농가 호당으로 따지면은 연간 230만 원이라는 돈이 이 순수익이 증가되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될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앞서 말씀하실 때 이 계란에 그 비린내가 안 난다고 말씀하셨죠?
예, 뭐 역시 깨에서 봐도 겉으로는 이 차이가 나지를 않습니다.
그러네요. 예.
근데 이쪽에 보이는 게 지금 저 어분이 들어간 계란이고 이쪽에 보이는 계란이 이 어분을 사용하지 않은 계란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쪽이 냄새가 난다는 말씀이시죠? 네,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아, 역시 비린내가 좀 나는군요. 예. 그리고 이쪽은 어분을 안 넣은 계란이죠?
예.
예, 뭐 큰 차이는 안 납니다만은 역시 그 비린내가 좀 덜 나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우선 이 냄새를 맡아봐도 그렇고 또 실제 이 요리를 해서 먹을 때도 이 계란은 이 비린내가 나는 반면에 이쪽 계란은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 계란이 상당히 구수한 맛을 내는 그런 계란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 무어분 사료가 사료의 가격 면에서 또 생산 능력 면에서 아주 좋다는 것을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사료가 우리 농가의 손에까지 가는 데는 얼마나 걸립니까?
예, 뭐 곧 이 농민들이 사료를 이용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이 사료가 개발이 돼 가지고 지난 9월 중에 특허를 출원 중에 있고, 그리고 9월 19일 날 전국 사료회사 품질관리 담당자들을 저희 축산시험장에 모아놓고 연구 결과 발표회를 가졌기 때문에 각 사료 공장에서 이 무어분 사료를 앞으로 생산하고 따라서 이 품질 향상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따라서 이 농민들은 곧 이 무어분 사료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뭐 이 사용상에 있어서 뭐 특별히 뭐 주의해야 될 점은 없고 일반 사료와 같이 지금까지 하던 관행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동안 그 수고를 많이 하셔가지고 우리 양계 농가를 위해서 좋은 사료를 개발해 주신 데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